야, 몹이랑 같이 싸워도 못 이기면 난 어떻게 이기냐? 어이? 아, 뭐야, illusion이야. fake였어. 이런 씨. 아, 진투인 줄 알았네. 아, 이기기 너무 힘들다, 근데. 아, 현자타임 온다. 소통? 소통이야 뭐 좋죠. 말씀만 하세요. 근데 우리가 할 말이 없잖아.
Your building is
<laughs>
Our
I must seek
complete. Your building is my path.
warriors have sacred grove being desecrated.
Is there danger?
그 전에 휴먼이 불리하다고 씨.
Who threatens the wild?
아이 씨발, 그 기준이 나의 기준 아니에요? <laughs> 나엘로 하는 것보다 human 하는 게 불리하다 이 소리 아니야 그거?
Your building is
씨, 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거? 그게 전제가 잘못된 것 같은데 형님?
Is there danger?
나엘로 하는 것보다 human 하는 게 불리하다 이 소리 아니야?
Command me. Nature is restless.
야, 야.
Time is now.
Your building is complete. Upgrade finished.
아, 근데 인피 형삼이 둘 다 그렇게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인피가 그 말했다면서요?
Goddess, light my path.
Nature is restless.
오나전 밸런스 7대3이라고, 오크가 7이라고, 맵에 따라서는 9대1까지 간다고. 기가 차가지고 씨. <laughs> 9대1이래 씨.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Research finished. Research finished. Your building is complete.
Ready to brew. I'm all stocked and ready to go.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이 맵은 결국에 그냥 파시한 게 나은 것 같아. 불마해가지고는 계속 휘둘려가지고 다 보기가 좀 힘든 것 같아. AI랑 TR이요? AI가 나엘이 예전 같지 않을 것 같은데?
God light my path.
데몬 할 때, 데몬 탈론 할 때보다 그 키퍼 3렙 구도가 다른 맵에 비해서 좀 안 나오지 않을까요? AI가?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포탈 없는데.
Who threatens?
아이고 죽었다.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Care for a cocktail?
God light my path.
안녕하세요. 너 빨리 3일 버전 적용됐으면 좋겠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building is
막 크립봉이 얼마만큼 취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거 관전 이상하게 뜨는 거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아, 게임하기 싫어. 관전하고 싶어. <laughs> 파워베 스톤볼트. <laughs> 개재밌겠다. <laughs> 개재밌겠다 그거. 아니 둘 다 이상한 종족하고 있어. 안 봐.
Your building.
리플이나 구해볼까? 전성시대는 모르겠습니다. 까봐야 알죠? 까봐야.
이게 무슨 대회지? 표섭형이랑 재호 형이랑 게임했었네? 대회인 것 같은데? 아, 넥스트 대회구나. 결과, 잠깐만, 내 결과 기억이 안 나. 요즘 하도 대회가 많아가지고 결과가 기억이 안 나. 요즘 보자.
Ready to work.
워3랑 러블리즈도 그렇게 완전 그런 취미는 아닌데? 워3, 워3 이게 취미보단 무겁고 어쨌든 간에 어쨌든 다른 취미?
Ready to work.
딱히 있을까요? 크게 없는 것 같은데 저는.
Ready to work.
왜 인구가 안 떠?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뭐야? 리플 버그도 있네 이제? 이거 안 보여. 다른 취미 딱히 없네요. 진짜로 딱히 없네요. 노래 듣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아, 이거 뜨는 거 좋아하는데 이거 보고 싶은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요즘 세상이 너무 흉흉해가지고 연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엠씨 더 맥스 음반 수집? 아, 요번에 광철 형님 거 이번 거 앨범 샀어야 되는데 하나 지를까? 아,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노래들이. 올해는 한번 콘서트에 도전을 해보는 걸로 귀 호강을 좀 해보고 오고 싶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런 움직임 좋아요. 아, 근데 2렙, 이거 하나 더 잡으면 2렙 되는데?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역시 사람들 어디 멀리 안 가지. 여기 뭐야, 다른 지금 워3 방송하는 사람 없지 않나? 아, 재욱형? 재욱형 방송하고 있나? 아, 재욱형 방송하고 있구나. 이게 방송하는 사람이 적으면은 다 몰리더라고요, 사람들이.
A town is under siege.
안 보는 척하면 다 보고 있어. 어? 어, 무슨 말이에요? 왜? 맞다. 넥스트 준영 떨어지지 않았나? 왜 라이프가 그렇게 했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120이랑 준영 두 분 떨어지지 않았었나? 아, 출전 포기했다고? 아, 꽝저 멀어가지고? 왜 포기했지? <laughs> 자동차를 모아. <laughs> 아니, 아니, 나 효섭형이 제일 웃긴 것 같아.
A town is under siege.
아, 효섭형 말하는 게 너무 웃겨. 아, 약간 효섭형 그 개그 코드가 저한테 되게 잘 맞아요. 13, 14일 오프라인 대회? 그때 뭐가 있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그때 오프라인인데 걔가 굳이 왜 오프라인을 포기했냐 이거죠.
야, 이거 상점 하나 깨는 거 손해인데? 아, 그래도 이게 이쪽에서 트리가 뚜까 맞고 있어가지고 이 시간 버는 것만으로도 그 효율은 있다. 어? 아, 그래요? 근데 왜 안 가? 걔 왜 안 가, 굳이? 그런 걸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팀에서도 별로 안 좋아하겠다. 깨지나요? 깨지네? 이러면 오크 되게 할만한데? grunt가 몇 개 잡혔죠? 두 개 잡혔나? 처음에 한 개랑 지금 한 개 잡히는 건가? 이 정도면은 줄만한 손해인데? 아, 디나 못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라이프가 기권할 확률은 도저히 알 수 없는 이유다. 아! 그래도 먹었다. 상해가 가까워가지고 가기에도 좋아요. 꽝저우 얼마 걸렸지? 3시간 걸렸나? 멀어. 좋은 판단입니다.
Research finished.
01업 딱 됐고 지금 2tier 돼가지고 RP 나왔고 다시 트리 짓고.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이거 illusion 되게 압박이다. 자, 그러니까 체험가기. 와, 아, 이거 샤머니, 아, 이게 샤머니 역적이었네. 야, 이거 잡힌 거 치명적이다 이거. 샤머니 잡히면은 모든 게 브레이크 돼가지고
Goddess, light my path.
진짜 모든 게 브레이크 돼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졌으면 이게 결정적인 pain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여기 시원 잡힌 거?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Goddess, light my path.
여기서 시원 잡히고 하면서 병력들 다 끊기고.
Your building is complete.
아, 난 이겨도 왜 이기는지 모르고 져도 왜 지는지 모르겠더라. 그러니까 헌트가 존나 압박인데 또 다른 사람 하는 거 보면은 아니 헌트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오크 병력으로 이기지 싶은데 이겨 또 오크로. 그래가지고 아니 뭐지? 난 예상한 게 다 틀려. 방일업부터? 독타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독타 외에 딜할 게 없으니까 그게 문제 아닐까요, 오크는?
Research Your building is complete.
독타 딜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아처 한 마리잖아요, 사실.
Research finished.
헤드헌터에게 꺼내지도 마라. 헤드헌터, 진짜 헤드헌터에겐 꺼내지 마라. 진짜.
Goddess, light my path.
맞아. <laughs> 맞아. 저 말 개웃겨. <laughs> 저 말 개웃겨.
Goddess, light my path.
안녕하세요. 저거 무슨 말이에요? 저거 중국어 두 번째 글자가 션머 할 때 션 아닌가 저거 션? 중국어 능력자분들 저거 무슨 뜻인가요? 욕하는 것만 변하게.
Your building is complete.
오크가 50 타이밍. 아, 너무 늦었는데 아직도 안 되냐고? 아, 능력자분이 <laughs> 아, 능력자분이 가까운 데 계셨네. 아, 맞네. 중국 시간으로 지금 12시 반이잖아. 난 야행성이기 때문에 안 잔다.
독타가 확실히 딜이 좋아가지고 27에 30 그 정도면 지금 01업 맞춰 두 마리 정도 아닌가? 27에 30이면?
Our champions have fallen.
Your building is complete.
누가 옛날에 그 말 했었는데 셰언 독타가 컨트롤하기 쉽도록, 그러니까 셰언이 targeting 하는 거를 독타가 똑같이 따라가게 때리는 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오크 힐스를 못 싸웠네? 아, 디토 진짜. 아, 디토 씨. 디토 저거 진짜 체력 비례해가지고 mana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어? Wisp 체력이 만땅이면 50 그대로 깎고, Wisp 체력이 10이면은 10밖에 못 깎고 이런 식으로? 진짜 이씨. 아슬하게 디토 하면 50 다 달잖아 저거.
I stand ready.
Let the killing begin.
<laughs> 그 이유도 기분이 안 좋아.
Create more minerals.
<laughs> 기분이 안 좋아. 아, 이유도 기분이 안 좋아. <laughs> 아, 개웃기네.
Create more minerals.
이거 저 완전 바람 앞에 촛불인데 저거 멀티 아무것도 안 지어져 있어가지고. 힐스를, 아, 힐스 효섭형이 힐스 선점을 되게 잘했네 그래도. 근데 지금 플라이 나일전 완전 마탱이 간 거 같던데요 형님?
Research finished.
최근 그 라이프랑 했던 네 판 다 좀 상태 안 좋아 보여가지고.
Your building is complete.
<laughs>
Your building is complete.
예, 그러니까요. 효섭 형이 나엘전 제일 잘하는 것 같아. <laughs> 개웃기네.
I stand ready.
약간 맞아. 옛날부터 효섭 형이 나엘전은 기가 막혔는데 다른 전 애매할 때도 나엘전만은 너무 압도적이었어.
I stand.
다들 힘들어할 때 나엘전은 제일 압도적. 아, 미스. 아, 미스. 재호 형이 빼는 컨트롤 너무 잘하셔. 이게 보면은 너무 잘해. 헌트가 또 빨라가지고 빼기도 쉽고.
I stand ready.
재호 형이 제일 못 살리는 거 드라도 아니고 헌트도 아니고 아처도 아니고 영웅 제일 못 살려. <laughs> 유닛 살리는 유닛을 너무 잘 살리다 보니까 영웅이 상대적으로 못 살리는 것 같아.
I stand ready.
참 무난하게 밀렸네. 아까 전에 여기서 못 밀어가지고.
God life. God life.
이게 3일 버전 된다고 바뀌겠냐고 양상이. 불마 크리 하나 롤백 해준다고 씨 얼마 바뀌겠냐고. 애초에 1렙 크리는 전후랑 엄청 차이가 나는 건 또 아니어가지고. 워컨 디토에 더 취약해요. 그리고 나무귀신 처리도 힘들어. 초반에 처리하기 너무 힘들어. 초반이 힘들어, 초반이.